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 코인은 XRP 리플 코인입니다. 자, 리플 코인 엄청난 하방 압박을 받으면서 여기 4,000원대 라인을 지지받을 것인가 못 받을 것인가, 그러한 공포감이 엄청나게 자극되는 현재 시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4,250원 여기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4,250원을 이탈하게 되면 우린 4,000원까지 하방을 열어두고 봐야 되겠죠. 근데 이렇게나 떨어지는 시장, 우리가 뭐 올라가는 시장만 경험해 본 건 아니죠. 떨어지는 시장 또한 많이 경험해 봤을 겁니다. 근데 이러한 떨어지는 시장에 어떠한 부분을 먼저 체크해야 됩니까? XRP 리플 코인이 떨어지는 이유가 단순하게 리플만 떨어지는 것인가, 아니면 전체 코인 시장이 같은 영향권 안에 들어가 있는 건가, 이 부분을 먼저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비트코인도 하락 압력을 받고 이더리움 또한 하락 압력을 받는다. 당연히 XRP 리플 코인이 강력한 개별적 호재가 없는 한은 같은 시장의 움직임에 동조화될 수밖에 없겠죠. 자, 어떠한 부분이 이렇게나 시장을 크게 압박했을까? 시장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미국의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자마자 암호화폐는 일제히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인플레이션 뭡니까? 바로 물가입니다. 최근에 물가가 많이 올라갔다, 물가가 많이 내려갔다, 이 부분에 따라서 금리를 낮출 것인가 아니면 고금리로 유지를 할 것인가, 이러한 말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죠. 7월 마지막 날에 미국 연준이 금리를 동결한 부분 또한 당연히 물가가 아직까지 안정적으로 흘러가지 않는다라는 결론하에 금리를 동결했고, 9월 달에 금리 인하를 안 할 가능성이 높고 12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다 라고 기자회견에 발표를 했죠. 자, 그 이후에 물가가 어느 정도 안정화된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아직 그런 모습이 안 보이다 보니까 시장은 이렇게 흔들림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졌다라는 부분에 가장 중점적인 이유가 뭐였습니까? 미국 연준 의장 파월 연준 의장이 기자회견에서 뭐라고 얘기했죠? 미국의 관세 정책에 따라서 물가는 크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린 섣불리 금리를 안 낮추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거든요. 파월 미국의 연준 의장과 트럼프 미국의 대통령은 서로 간에 합의점이 없죠. 둘이 서로 다른 방향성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 둘의 관계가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정책 중에 하나, 미국의 관세 정책 때문에 물가가 어수선하다. 당연히 미국 연준 파월 연준 의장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 뭐 어쨌든 간에 금리가 이렇게나 언제 내려갈지 모르겠다. 이러한 부분들이 시장을 크게 압박하고 있다라는 것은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현재 시장이 이렇게나 하방 압박을 많이 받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죠. 근데 4,000원대 라인을 지지받는다. 아니면 4,000원대를 밑으로 뚫고 내려갈 것이고 다시 한번 3,000원대 라인까지 내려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리플 코인에 투자했던 고래들의 움직임을 우리 한 번 더 지켜봐야 되겠죠. 최근에 리플의 고래가 매도를 하고 있다라는 뉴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이러한 뉴스입니다. 근데 해당되는 리플의 고래가 매도를 하려고 있는데 고래들의 매집하는 관점 또한 계속 확인되고 있습니다. 매집과 매도에 엇갈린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다. 이게 오늘 오후에 나왔던 뉴스거든요. 하루 만에 8%가 급락하는 XRP 리플 코인의 모습을 보니까 당연히 고래가 매도를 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고래가 지금 이 시간에 매집하고 있는 것인가를 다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제가 왜 이 부분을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냐면 고래는 매집을 합니다. 매수와 매도의 대응이 아니라 이 매집이라는 거는 물론 사는 건 똑같으니까 매수로 봐도 되겠다 라고 말씀하신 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매집이라는 건 어때요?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 내려서 저점에 매수하는 것을 우리는 매집이라고 하죠. 자, 그런 부분이 리플 안에서 계속적으로 매집 물량과 매도 물량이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 있다. 근데 이 부분은 주체가 누굽니까? 바로 리플의 고래라는 사실. 이게 어떤 걸 의미하죠? 고래들은 대량으로 물량을 매도하고 대량으로 물량을 매수합니다. 이게 뭐죠? block deal이라고 하죠. 자, 최근 들어서 XRP 리플 코인의 공포감이 엄청나게 조장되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리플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 도지코인도 마찬가지로 하방 압박을 같이 받고 있는데 유독 리플 코인에 초점이 맞춰진 이유는 뭡니까? 물론 한국 사람들이 리플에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지금 현재 시점은 전 고점 대비해서 요만큼 떨어진 겁니다. 고점 대비 요만큼 떨어졌다. 이게 많이 떨어지면 많이 떨어졌다, 많이 떨어졌다 라고 보기에는 제가 봤을 땐 어렵죠. 왜? 저점에서 올라온 것만 지금 현재 시점만 하더라도 얼마입니까? 40%가 넘는 상승력을 보여준 현재 시점이에요. 물론 고점 대비 요만큼 떨어졌으니까 이거 언제 올라갈지 모르고 또 한번 3,000원대까지 떨어질 거니까 여기에서 우린 빨리 매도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부분은 모든 가상자산 시장이 같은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이고 XRP 리플 코인이 여기 저점에서 고점까지 올라갔던 이유는 뭐였습니까? 리플 코인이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었죠. 자, 이 모멘텀 뭐가 있습니까? ETF에 대한 기대감, IPO에 대한 기대감 지긋지긋하시겠지만 이 부분은 리플이 갖고 있는 강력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에요. 왜? ETF는 펀드에 상장하는 걸 말하고 IPO는 주식시장에 상장을 말합니다. 이거 둘 다 어떤 효과를 갖고 옵니까? 고래들이 당연히 유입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제공한다. 다만 SEC와 XRP 리플코인의 법적 리스크가 빠르게 해소가 돼야지만이 나올 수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 또 여기까지 올라갔던 이벤트가 바로 스테이블 코인 때문이었죠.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되면서 스테이블 코인은 더욱더 강력한 움직임을 보일 것이다. 또한 CBDC란 디지털 화폐 또한 XRP 리플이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다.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우리는 XRP를 투자한 것이죠. 물론 고점 대비 요만큼 떨어져서 겁난다, 이제는 더 떨어질까 무섭다 라고 하신 분들, 당연히 수익 구간이 충분하고 비중이 많으신 분들은 비중을 덜어내면서 움직여도 충분하겠죠. 근데 나는 손실 중인데 손실을 확정 지으면서까지 매도할 필요는 절대 없다. 왜? 아직 모멘텀은 다 나와 있는 게 아니거든요. 제가 여러 번 시장 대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될까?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을까? 이전 리플 코인을 오랫동안 투자했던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저점 1000원대 밑에서 4년이 넘도록 법정 공방을 통해서 움직이지 않았던 모습, 그리고 그 이후에 3,000원대 라인에서 4개월이 넘도록 이 박스권 라인을 만들었던 그 시점들, 그리고 지금 현재 시점입니다. 생각을 해보면 저점을 완벽하게 버텼을 때 다시 한번 완벽한 수익 구간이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죠. 오래전에 매수했던 분들은 이미 여전히 300% 이상 수익 구간을 가져가고 있겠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도중에 매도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비중이 많으신 분들이 아니거나 수익이 많으신 분들이 아니라면 매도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왜? 다시 XRP 리플 코인은 지금 이 라인대의 지지 라인을 확인하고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는 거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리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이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부터 넣어드릴 거고, 자료는 차트에 대한 분석, 상승에 대한 모멘텀, 고래 움직임까지 분석해놓은 자료니까 이 자료부터 받아보신 다음에 마음에 들면 톡방에 들어와서 실시간 매매 대응 함께 하셔도 충분하겠죠. 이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받아보시고 확실한 수익 구간을 같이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XRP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먼저 한번 보시죠. XRP 리플 코인 차트를 보시면 리플 코인은 단 한 번도 그냥 급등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자, 차트 핸드폰으로 보시면 잘 안 보이겠는데 여기 때 라인이 1000원대 밑에 라인이고요. 다시 한번 2000원대, 3000원대 올라갔을 때 3500원까지, 그리고 4000원대 다시 한번 전고점 라인이었던 5000원 부근까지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계단식 상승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갔어요. 근데 지금처럼 하방 압박을 받고 횡보 라인을 길게 갖고 왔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재차 상승력, 다시 한번 하방 압박, 또 한번 여기에서 지금 지지 라인을 확인하고 있다. 또 한번 중간에 매도하신 분들은 고점에서 후회를 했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매도했던 분들은 추가적으로 올라갔을 때 또 후회가 남겠죠. 마지막 확실한 불장에서의 수익권을 가져가시는 분들은 그만큼 돈을 투자하지만 시간도 많이 투자하신 분들에 한해서 주어지는 혜택이다 라고 판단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XRP 리플 코인 당연히 힘들죠. 3%가 넘게 빠지니 정말 겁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XRP 리플 코인을 둘러싼 상승의 호재성 이벤트는 지금 이 시간에도 계속 나오고 있죠. 자, 어떠한 호재성 이벤트가 있냐? 고래가 매도했다는 이벤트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자, JP모건 누굽니까? 미국의 최대 은행이에요. JP모건은 리플의 기술력을 인정했습니다. 국제결제 시장의 판도를 바꿀 것이다. 이게 25년도 8월 1일 날 오늘 날짜 나온 뉴스거든요. JP모건이 인정했다. 이거는 위선자 같은 JP모건이다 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왜? JP모건은 이전부터 뭐라고 합니까? 코인 시장, 비트코인 이거를 믿어서는 절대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던 사람들이 바로 JP모건이에요. 근데 JP모건의 완벽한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기술력을 인정하고 있는 게 바로 XRP 리플 코인이다. 그리고 그 전에 어떠한 내용이 나왔습니까? JP모건은 은행권 사상 처음으로 암호화폐 담보대출을 진행한다. 여기에도 리플이 들어가 있죠. 말 그대로 JP모건은 지금 트럼프 정부 하에서 바뀌어지고 있는 금융시장에 대해서 그 모습을 그대로 재현하고 있는 JP모건의 모습이라는 거. 그 중에 XRP 리플 코인이 국제무역에서 이용이 되고 있는 부분, 당연하게도 뭘 말합니까? 스테이블 코인을 말하죠. 스테이블 코인이 뜰 수밖에 없는 이유, 스테이블 코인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뭡니까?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의 달러와 1대1로 연동됩니다. 이건 무엇을 말하죠?
당연하겠지만 달러가 올라가면 스테이블 코인도 올라가고 달러가 내려가면 스테이블 코인도 내려가요. 그만큼 현재 시점 달러의 입지가 많이 작아지고 있는 현재 시장의 모습에서 미국이란 나라 입장에서는 무조건 스테이블 코인을 키워서 달러의 움직임을 더욱더 활발하게 만들어낼 필요성이 있다는 거. 그만큼 미국은 현재 시점에 자신들의 입지가 작아질까봐 무서워서 스테이블 코인도 그렇고 ETF도 그렇고 가상자산을 꼭 잡고 움직이려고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 부분을 뒷받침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XRP 리플 코인이 1000원대 라인을 돌파하지 못했던 게 4년이 넘도록 이어졌었거든요. 이때 버텼던 분들 정말 수익 드실만 하죠. 지금 300% 수익 구간 여전히 멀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왜? 더 올라갈 거니까. 4년 동안 1000원대 라인도 돌파하지 못했던 XRP 리플 코인이 이제서야 4000원 돌파했다고 매도 안 하죠. 안 합니다. 저도 안 해요. 왜? XRP 리플 코인은 4000원까지 올라간 거는 비트코인이 올라간 만큼, 이더리움이 올라간 상승폭만큼만 현재 올라갔다라는 거. 왜 그럴까요? 리플 코인은 이 SEC 때문에 정말 비트가 1억 원 돌파했을 때, 이더리움이 500만 원 돌파했을 때 리플은 1000원대 라인을 돌파하지 못했던 모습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알고 있는 강력한 홀더분들은 절대로 지금 매도할 생각도 안 하실 거예요. 왜? 당연히 이제는 바뀌었거든요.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SEC 위원장이 게리 겐슬러에서 폴 애킨스로 바뀌었죠. 바이든 정부의 방침을 완벽하게 뒤집는 모습, 새로운 가상화폐 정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가상화폐는 대부분이 증권이 아니다. 불필요한 규제는 옥죄지 않을 것이다. 자, 이 말은 무엇을 말합니까? 다이렉트로 리플한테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리플 코인, 너희는 증권이니까 우리 증권법을 따라야 돼 라고 SEC 위원장은 지난 게리 겐슬러가 계속적으로 강조하면서 시장 전체를 압박했습니다. 리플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코인은 모두가 다 증권이니까 증권법을 따라야 된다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 그 부분을 절대로 잊으면 안 되겠죠. 자, 또 이 뉴스 한번 보세요. 리플 코인, 미국뿐만 아니라 중국이 1조 디지털 위안화 시장을 들어간다. 아시아 결제를 주도할 것인가? 자, 이거 어떤 걸 의미합니까? 미국이란 나라에 국한되어 있지 않는 게 바로 XRP 리플 코인이라는 거. 말 그대로 중국 또한 이제는 디지털 위안화 시장을 들어간다. 말 그대로 중국이란 나라는 홍콩을 앞세워서 홍콩의 코인 거래소를 만들면서 중국은 안에서는 가상자산을 밀어내고 홍콩에서는 그 자금을 모두 흡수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중국 또한 바뀌어가고 있다는 거. 그만큼 가상자산 시장은 앞으로가 더욱더 발전 속도가 높아질 것이라는 걸 글로벌 가장 G2 국가인 미국도 중국도 그 부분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8월달 지금은 현재 3% 마이너스로 떨어지고 있는 부분에서 8월달은 신고점을 노리는 게 바로 XRP 리플 코인이다. 자, 어떤 것 때문에 SEC와의 소송이 종결될 것이고 스테이블 코인은 더욱더 성장할 것이고 종결됨과 동시에 ETF가 따라올 수밖에 없는 관점을 시장은 알고 있기 때문에 수많은 고래들 또한 이미 그 부분을 알고 있고 리플을 계속적으로 사 모았기 때문에 어디에서 매집을 한다라는 거. 매집은 올라가던 거를 계속 따라서 시장가로 매수하면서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내려서 저점의 매수 시점을 잡는 매집의 관점을 고래들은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고래가 그렇게나 많이 매수했는데 이렇게나 떨어지는 게 말이 되냐? 말이 됩니다. 고래는 그냥 매수하지 않아요. 시장가로 단가를 끌어올리면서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 항상 저점 매수 시점, 매집 구간을 가져가면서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넓혀가고 있는 게 바로 고래라고 하는 걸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XRP 리플코인 영상 어떠셨습니까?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될까? 앞으로 수익과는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영상에서 또한 저희 쪽 톡방에 들어와서 같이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부터 넣어드릴 건데 자료는 차트에 대한 분석, 상승 모멘텀, 고래 움직임까지 분석해놓은 자료니까 자료부터 받아보시고 마음에 든다, 톡방에 들어와서 실시간 매매 대응 함께 하셔도 충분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은 다 무료니까 먼저 받아보시고 확인해보시고 들어오셔도 상관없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